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왜 안 돼?
아, 진짜.
왜 안 돼?
구독해 주세요! 저희 말이야와 친구들의 로기
네네.
또이입니다.
오물레입니다.
와우.
오늘 해볼 보드게임은
자,
와.
루핑 루이.
이 친구가 루이예요.
야.
잘생겼어요. 콧수염도 와 죽여놨고.
뭐? 뭐? 이 게임의 룰은 이 치킨을 지켜야 됩니다.
네.
이 루이가 비행기를 타고
여기.
이렇게 지나갈 때 탁 하고 치고 가요.
다니면서
이게 날개날로.
얘가 막 나가요.
네, 얍삽하면서 진짜
어쨌든 네.
닭들이 죽어나갑니다.
얍삽하게 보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해요.
이 치킨을 지키기 위해서 이 얍삽한 루이를 위로 튕겨내면 됩니다.
챙겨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3! 벌칙 뭔가요?
벌칙이 있죠, 벌칙이.
벌칙 뭐예요?
벌칙.
웃긴 표정으로 가장 못생긴 표정 짓고 승리자는 못생긴 표정 짓고.
뭐? 아, 얼굴 몰아주기.
3, 2, 1, go!
왜 하필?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오케이. 뭐야!
헐자.
우와!
아이. 야, 임마들아.
아사!
아헤이!
왜 나한테는 안 와?
오차! 아, 네!
어자.
아, 네!
어자. 헐자.
오빙이고.
왜 자꾸 가게 만드냐고. 또 희덕에 살고 있다 지금. 밀지마, 밀지마.
괜찮게.
아, 잠깐만, 잠깐만. 또이 잘해. 잘해 또이.
아!
야,
우정장기로
보지 말라고!
아! 아니.
헛자.
아!
로기 아웃.
너무 신중했어. 아!
미다. 미다 아웃.
나이스!
네, 이래서 또이 1점!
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웃음 닦기.
3점 먼저 낸 사람이 딴 사람들 몰아주기입니다. 얼굴 몰아주기.
아, 바꾸기는 이렇게? 바꾸기는 어때요? 바꾸기. 이렇게 자리
자리
자리 바꾸기.
바꾸기.
자리는 처음하고 똑같이
자, 자리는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갑시다.
별 차이 없어 그거.
자, 준비! Ready, go!
왜 하필?
아!
아, 진짜.
왜 안 돼? 왜 안 돼?
세게 치면 닭들이 빠집니다. 천천히 쳐야 돼요. 바로 앞에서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운빨도 있구나.
후! 아!
헛자.
아, 오! 와!
아, 나.
아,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헛자.
오케이.
헛자. 아이. 오, 위험했다.
오케이.
오랴.
오.
오랴.
우리 아네!
머리야.
우리 아네! 아네! 왔다!
헛.
오!
꾸꾸.
아, 잠깐만.
야야!
으짜.
자!
으짜.
오!
으짜.
약합니다!
그러면 김벌레 1점!
저는 오프.
아, 진짜 너무 얍삽해요!
그러면 세 번째 경기 가겠습니다. 지금 1점 1점입니다.
그걸 노린 거야.
이번에는 게임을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3점에서 2점 먼저 내는 사람이 우승하는 걸로 하고, 죽더라도 저거 칠 수 있게 할게요.
예이.
계속 칠 수 있는 거예요, 죽어도.
오, 나이스.
아, 그럼 공격, 한 사람을 향해서 공격할 수 있는 거죠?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다음
자, 갑니다.
예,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3, 2,
바로 준비 시작!
왜 맨날! 왜 계속 내가 먼저야?
아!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오케이.
세게 치면 안 돼, 광민아. 그렇지.
나만 공격해!
아.
오우.
아.
아이고!
미니 해도 돼.
어짜!
아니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지금이다!
저 노란색을 쳐도 돼요.
잠깐만!
노란색 쳐도 돼요. 미니 선수 쳐도 돼요.
아!
어짜! 김준, 아이!
공격해요.
도희님 도와주세요!
빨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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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어.
도희님 도와주세요!
어우.
도희님! 아! 도희님!
도희가 너 죽이고 있어. 어이구.
내가 베베 이거다. 아빠.
도희님! 끝났어요.
김벌레 우승!
아이.
아, 김벌레 씨.
강민이 더 못생긴 표정. 네! 네, 됐습니다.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이 진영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잠깐. 올릴게, 카메라 좀.
오! 오!